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파리 15구 쪽에 와 있습니다. 이제 미선이 이제 집 구하러 좀 다니는데 오늘 처음으로 같이 이제 집 보러 왔었거든요. 근데 그 집 보여주신 분이 보니까 제 영상을 봐주시는 <laughs> 분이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습니다. 미선이도 알아보고, 그치?
네.
아무튼 예, 반가웠어요. <laughs> 아무튼 저희 미선이 집 보고 배고파가지고 15구인가 16구?
15구예요.
15구? 15구에 이탈리아 수제 피자집 있대 해가지고 거기서 점심 먹으려고요.
Buongiorno.
미선아. 제가 오늘 깜빡하고 카메라를 <laughs> 놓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 핸드폰으로 찍고 미선이도 지금 찍고 있어요. 여기입니다. Bonjour. 아니면 여기서 밖에서 기다릴까? Si.
Ça va ici? Pas froid, c'est bon?
Oui, ça va.
Non, c'est bon.
Ouais, ça va. Très bien.
마실 거 있고 피자. 제일 기본 마르게리타가 9유로. 그리고 점점 이렇게 가격대는 제일 비싼 게 14유로. 피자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게 딱 피자 전문이네. 딱 그 피자만 있구나. Quel
Quel
C'est à peu près pareil.
Ah, ok. Que tu fais ça alors?
Hein? Bon, poivron, courgette, aubergine à l'intérieur, sauce tomate mozzarella, à l'extérieur on met jambon de Parme, roquette, c'est bien.
Oui.
Ok. On y commence.
Oui.
Alors, on va prendre un comme ça et un quatre fromages.
Oui? Quattro
Ouais.
Oui.
formaggi?
Ouais.
Et avec un coca, s'il vous plaît.
D'accord.
Merci.
Et est-ce qu'il y a la place à l'intérieur?
Oui, allez-y, allez-y, ça c'est bien.
아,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리가 하나 생겼어요. <laughs>
Aspetta che stanno facendo un video. No, napolitana! Napolitana!
그치. 저거 니거 quattro formaggio고 옆에 길쭉한 게 이제 약간 아직 몰랐는데 지금 저희 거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접어, 접어, 접어. 내가 아는 거랑 다르다.
Grazie mille, arrivederci.
<laughs> 올라갈까? 아, 계단이 되게, 오, 계단이 조그매요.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직원분들도 전부 이탈리아 분들? 응. Merci.
Allora, la quattro formaggi.
Si, si.
C'est à moi.
C'est pour toi.
Merci. Oh,
오!
C'est pas grave, c'est pas grave.
<laughs> Merci.
Buon appetito.
Merci.
merci.
대박인데. 미선이 bon appétit. <laughs> 이게 루꼴라. 아, 이게 이탈리아 그 생햄인가? 여기 토마토 있고 파마산 가루 뿌려져 있고 중간을 잘라보겠습니다. 오, 안을 빨리 이렇게.
오.
맛있는 냄새.
Normalement,
전부 다 올려서.
Ah oui.
맛있어요?
Naples, c'est magnifique.
이거 음식이 되게 엄청 무겁고 기름질 거라 생각했는데 되게 신선하고 가벼운 맛이 나요. 되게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미선이의 quatre fromaggio 이거를 뺏어 먹겠습니다. 하나 들고 갈게요. 이거, 이거, 이거. 먹기 힘드니까 이렇게 접어서. 맛있다.
맛있어? 이거 뿌려 먹으려니?
씹었어. 이 quatre fromaggio의 기본 모짜렐라나 맞지 에멘탈 그득한데 여기 고르곤졸라 그 치즈도 들어가요. 근데 한국에서 먹은 건 되게 순한 느낌인데 이거는 좀 셉니다.
맛있어.
미선아 꼭 보여줘. 이렇게 저희 완전 깜짝 surprise 선물 받았어요. 저희 계산하려고 하는데 셰프님이 이렇게 이거 무슨 디저트지? 아무튼 이걸 서비스로 <laughs> 주셨어요. 오늘 무슨 날인가? 완전 오늘 생일인 것 같아요.
생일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우리 생일이냐고 했더니 셰프님 생일이래요.
<laughs> 진짠가? 농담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 치즈!
치즈야? 푸딩 같기도 하고.
응?
뭐야?
푸딩.
응?
응?
응, 맛있다. 뭐야?
푸딩.
좀 전에 이 디저트 이름 뭔지 물어봤더니 이게 파나코타래요. 제가 예전에 다른 데서 <laughs> 먹었던 건 이 맛이 아니어가지고 진짜 파나코타가 어떤 건지 몰랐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완전 식감 완전 푸딩? 연두부 같기도 하고 되게 탱탱해요. 맛있습니다. 야, 진짜. 이 꽃은 아까 미선이랑 그 피자집에서 <laughs> 옆 테이블 손님에게 받은, 예, 꽃입니다. 이제 옆 테이블에 한 커플이 있었어요. 두 분 다 인상도 좋으시고 진짜 친절하셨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이제 그분들이 먼저 떠났었거든요.
근데 떠나고 한 1, 2분 후인가 엄청 금방 다시 오셨는데 그 커플 중에 남자분이 이렇게 꽃을 사와가지고 미선이랑 저에게 이렇게 하나씩 줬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여성분은 밖에서 되게 활짝 웃으면서 저희 반응을 <laughs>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 이런 적 처음이어가지고 미선이랑 저랑 둘 다 얼굴 빨개지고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근데 일단 지금 저희가 받았을 때는 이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생기가 있었는데 좀 가져오면서 애들이 좀 약간 눌렸다 그래야 하나? 좀 상태가 <laughs> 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보시죠? 되게 길어요. 좀 잘라가지고 일단 여기 물병에다가 담아 놓으려고요. 이 정도면 되나? 완전 색깔도 예쁘고 꽃도 너무 예쁩니다. 자, 오늘 특별한 경험해서 <laughs> 너무 기분 좋아요. 미선이와의 아침. 저는 오늘 빵이랑 뭐 발라 먹을 건데 짜잔. 이거 저번에 마트에서 산 거고요. 이거 마시멜로. 그리고 이것만 발라 먹으면 좀 심심할까봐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밀카 초코잼인데 약간 누텔라 같은 거? 이것도 처음 보는 거라서 사봤습니다. 한국에서 보면은 그 초코파이에 마시멜로도 있고 이제 초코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비슷한 맛, 익숙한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 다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 손이 다 묻었어요. 예쁘게 안 뜯어지네요. 그냥 막 뜯을게요. 이거는 우리가 아는 그 흔한 누텔라 맛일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오, 우와. 이렇게. 요만큼만 바를게요. 엄청 달 <laughs> 것 같은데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소리가.
먹자마자 웃음이 나오는 맛.
언니 한 입만
<laughs> 한 입만.
먹고 싶다. 이거 잘 어울리네요. 두 개.
저도 이 밀카는 처음 먹어봤는데 누텔라보다 좀 더 리퀴드하고 맛있는 초코잼? 내가 이렇게 섞어 먹으니까 초코 맛이 강해가지고 사실 이 맛을 잘 못 느낀 것 같아요.
나
그러니까 이게 뭐지? <laughs>
샹찌를 뭐라고 하죠, 언니?
생크림?
생크림, 고농축 생크림 같아요.
고농축 찐득한 생크림? 맛있습니다. 달달하고.
심바? 심바? 여기 봐. 심바? 꽃. 어? <laughs> 먹지 마. 먹지 마. 다행이다. <laughs> 왜 먹어? 이거 머리 위에 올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꽃게. 이와 꽃게. 꽃게. 이렇게 등에 올릴까? <laughs> 저 지금 심바랑 미선이 여기 <laughs> 마중 나가고 있어요. 저 멀리 미선이가 보입니다. 저기 미선이, 아이고, 숨어야지.
심바가 저기 오고 있어요. 근데 심바 몰래 지금 숨으려고요. 저를 찾을 수 있을지 없을지. 여기 밑에 숨었어요. <laughs> Trop facile.
심바! 네 냄새를 맡았는데 어딘지 막 찾고 찾는 거 있잖아.
네.
막 다른 사람 냄새 맡고 막.
제 냄새 맡았어요. 아우 귀여워.
네 냄새 맡은 거 같아.
아우 귀여워. 어구 우리기.
<laughs>
어구 우리기. 아, 뽀뽀해줄게. 뽀뽀 뽀뽀.
갔다 왔어?
아, 네 언니.
어.
잠깐만. 응, 심바 우리 기다릴까? 엄마를 기다리는 심바. 엄마는 언제 올까? 체념한 듯 딴 곳을 바라보는 심바. 헉, 다른 강아지잖아. 심바야, 네가 더 이뻐. 심바야, 이제 가짜 엄마랑 있어도 편안하지? 응? 심바 털 휘날리며 엄마를 기다립니다. 엄마! 엄마 빨리 오세요!
어얏, 어얏. 엄마 왔다. 이사 그 가방에다가 이거 좀 넣자.
네.
내가 넣을게. 이렇게 봐.
고고! 고고!
오늘은 미선이가 짜장밥 먹고 싶다 해가지고 오랜만에 짜장을 만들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채소들을 이제 썰어놨고, 돼지고기가 없어가지고 대신에 저거 라호동 베이컨 같은 거 이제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짜장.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이게 어쩌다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보니까 금이 이렇게 이거 새로 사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짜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좀 넉넉히.
짜잔! 드디어 짜장밥 다 만들어 왔습니다. 완전 오랜만에 해가지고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방금 사진 좀 찍는다고 좀 <laughs> 식었어요. 계란이랑 같이. 저는 구석구석 파먹는 스타일, 미선이는 한 번에 다 비비는 스타일. 괜찮아?
진짜 짜장이구나.
<laughs> 그럼 저희는 마저 먹을게요. 미선이가 저희 집에서 한 2주? 2주 있었지. 한 15일.
네, 2주하고도 하루?
15일.
여러분, 10만의 민박으로 오세요. <laughs> 너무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갑니다.
<laughs> 완전 네가 주인인데? 그냥 주인 따라가는 강아지인데? <laughs> 저기 오리 나와 있다. 오리. 귀여워.
심바야, 엄마 갈게.
잘 가렴. 마지막으로 비주해야지. 큰일 났다 이제. 이제 가는 거 보면은 심바 완전 슬퍼할 텐데.
언니, 저 갈게요.
가, 얼른 가. 탈 때, 엘리베이터 타고 가. 안녕. 안녕.
가자. 그래도 심바가 이제 미선이 가는 모습을 봐서 그런가 이번에는 생각보다 괜찮네요. 저번에 왔을 때는 미선이 이제 가는 그 들어가는 모습을 못 봐가지고 미선이 찾느라고 엄청 막 헤맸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점심 약속이 있어서 여기 파리 11구인가? 여기 나시옹 쪽? 네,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점심 그 식당 예약해서 거기 가고 있어요. 오늘 갈 식당 여기 l'echoppe 햄버거집입니다. 방금 메뉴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는데 여기서 좀 유명한 게 이거 마페라는 거더라고요. 이게 일반 햄버거에 그 땅콩 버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았고, 근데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이거 bourguignon 이게 없었었거든요. 근데 메뉴판에는 있네요. 보니까 그 프랑스 요리 bœuf bourguignon 이제 그 컨셉의 햄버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거 없으면은 이거 치즈버거 시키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있으니 그러면 마페랑 이거 bourguignon 시킬 것 같아요. 가격은 14.8, 15.8. 여기서 햄버거 시키면은 여기 감자튀김이랑 샐러드도 같이 나온대요. 그래서 포함 가격입니다. 음료는 지금 뭐 시킬지, 일반 탄산 음료보다 맥주가 조금 더 저렴한 것 같기도 하고, 맥주가 더 저렴하길래 맥주를 시켰어요. 저는 이거 스텔라 시키고, 친구는 이것도 원래 스텔라인가? 레펜가 스텔라인가? 거기에 이제 그 까시스라는 과일 시럽을 넣은 거예요. 저는 이게 더 맛있네요. <laughs> 친구 뺏어 먹어야겠어요. 후, 저희가 시킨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이거 전부 다 수제 버거랑 수제 튀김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이 케첩도 수제 케첩이래요. 이거는 bœuf bourguignon, 그리고 이거는 마페. 지금 보시면 여기 치즈 막 늘어난 거 보이세요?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 빵도 완전 폭신폭신. 오! 아, 그 bœuf bourguignon이 약간 와인 넣어서 만든 갈비찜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여기 안에 패티가 그 갈비찜을 탁 뜯은 것 같아요. 헐, 대박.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 거는 안에 땅콩 버터가 들어간 햄버거입니다. <gasps> 대박. 소스 장난 아니에요. 소스에 고기가 가려져 있어요. <laughs> 감자튀김을 먹은 친구가 이게 진짜 진짜 맛있대요. 케첩도 맛있고 수제 케첩이라니. 이렇게.
케첩도 맛있습니다. 일반 시중에 파는 케첩보다 좀 더 묽은데 그 케첩 맛이 나요. 그러니까 허브 향도 느껴지고. 대박. 이런 햄버거 처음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는 땅콩버터 들어간 거. 먹자마자 땅콩버터 맛이 확 나고 이 빵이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빵도 여기서 직접 만들고 이 빵도 여기서 직접 만드는 거래요. 지금 이 두 가지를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 입맛에 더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지만은 땅콩 버터 때문에 조금 느끼한 느낌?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 방금 이제 햄버거 다 먹고 여기서 디저트랑 커피 마시려고요. 그래서 여기 디저트 보니까 여기 디저트도 전부 다 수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적혀있듯이 café gourmand이라고 커피랑 이제 디저트 나오는 거 시켰어요. 그리고 에스프레소도 한 잔. 제가 시킨 café gourmand <laughs> 이게 나왔습니다. 기본 에스프레소도 한 잔 나오고 아이스크림은 딸기, 바닐라, 초코, 카라멜 중에 고를 수 있길래 저는 초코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mousse au chocolat, 초콜릿 무스예요. 그릇부터 시원합니다. 중간. 우, 우. 자, 이 무스 쇼콜라는 제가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거는 진짜 약간 거품 느낌? 근데 이거는 좀 꾸덕합니다. 이번엔 아이스크림. 엄청 색이 엄청 진해요. 꾸덕꾸덕하고 약간 샤베트 같기도 하고.
다크 초코로 만들은지 엄청 진하고 맛있습니다. 네, 저는 좀 전에 점심 맛있게 먹고 제 소화도 시킬 겸 이 근처 좀 <laughs> 돌아다니려고요. 그리고 방금 먹었던 곳이 그 라푸셰트 거기 어플? 사이트? 거기서 이제 예약을 하고 간 거여가지고 햄버거랑 디저트는 40% 할인 받았어요. 그래서 혹시 여기 가실 분이 계시다면은 그 사이트 통해서 가시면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찾아보니까 이 근처에 그 식기, 수저, 그릇 이런 거 파는 가게가 있다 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귀여워. 여기 러시아 식료품 파는 곳인가 봐요. 아, 귀여워. 오늘 그릇 구경하러 온 곳이에요. 여기 그릇도 팔고 이제 인테리어 제품도 파는 것 같아요. 짠. 네, 방금 여기 가게에서 이렇게 커다란 유리 볼이랑 접시 샀어요. 어떤 거 샀는지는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영수증. 커다란 약간 샐러드 그릇이라 하나? 이렇게 말 그대로 샐러드를 넣어도 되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뒤에 베이킹 도구들을 좀 샀는데 이것도 베이킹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큰 걸로 샀어요. 이게 4.91유로. 짠! 예쁜 네모네모 접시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는 5.35유로. 이거 뒤로 못 봤는데 뒤가 좀 더럽네요. <laughs> 뒤에는 볼 일 별로 없으니까. 여기 요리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장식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것들은 제가 최근에 산 건데 한 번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모아놨습니다. 이거 테이블 매트? 이거는 지피라고 약간 생활용품 그런 파는 매장에서 샀고요. 가격이 되게 저렴했습니다. 2유로? 이건 지금 쭈글쭈글한데 제가 이거를 세탁해가지고 이거는 아비타에서 샀고 가격은 5유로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런 베이킹 도구를 샀는데 원래 베이킹 하는 거 관심은 있었지만 이런 <laughs> 도구들은 갖추고 있지 않아가지고 못 해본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다 샀습니다. 케이크 같은 거 만들 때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서 케이크 크림 같은 거 이렇게 좀 바를 수도 있고 아니면 케이크 위에 이렇게 둬도 좋고요. 그리고 이것도 아마존에서 주문했는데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크림을 짤 수 있는 이 짤주머니 깍지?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그거 이렇게 샀습니다. 엄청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일회용 짤주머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케아에서 산 행주. 한 묶음에 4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2세트를 샀습니다. 이거는 스패츌러. 그리고 짜잔! 꽃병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케아에서 샀는데 가격 진짜 저렴했어요. 이거 50cm? 제가 원래 이 병이 없어가지고 그 물컵에다가 <laughs> 이렇게 담아놨었는데 사이즈도 완전 적당하고 가격도 완전 저렴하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마침 이게 한 개 남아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예쁘죠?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